그 위력과 사정거리는 넘사벽이 돼요.
외국인 긴급 재난 생활비 지원이네. 이거 왜 하는지 모르겠어. 대한민국은 조그만 나라고 국민에게도 긴급 생활비 주기도 힘들어 빠듯해 죽겠는데 돈 하나도 없는데 국고가 텅 비었는데 국고가 텅 비어있는데 자신들보다 큰 나라의 외국인들에게 외국인 재난 긴급 생활비를 준다는 게 정말 마음에 안 들어. 정말 말도 안 돼. 안 그래? 이, 일, 이인 가구가 삼,
그 위력과 사정거리는 넘사벽이 돼요.
삼십만 원이 먹고, 일, 일, 이인 가구가 삼십만 원, 삼, 사인 가구가 사십만 원, 오인 이상 가구가 오십만 원. 지네들 이렇게 살아봤어? 일, 이인 가구도 부양하는 부모도 있을 수 있고, 네. 이게 삼십만 원이면은 월세 비용 하나 내는 것밖에 안 돼. 사십만 원도 마찬가지고 오십만 원도 마찬가지야. 월세 비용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오십만 원 월세 비용 한 번, 한 달에 한 번 낼 정도밖에 금액이 안 된다니까? 그 이상도 있긴 한데 정말 도움 안 돼. 차라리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주지. 어이없어. 미친 거지. 내국인들, 내국인들이 더 어려운데 왜 서, 대한민국 한 돈도 없는 현실을 왜 외국인에게 주는지 모르겠어. 일본은 일본 사는데 한국인이라, 한국인이라고 처벌, 처벌 안 받고 십만 원씩 다 받았다고 그러네. 소름 끼친다. 절대 반대. 외국 모든 우리나라 그냥 한국에서만 살고 있는 모든 외국인들에게 재난지원금 준다면 절대 반대야. 왜 내 세금으로 왜 그들이 혜택을 본, 보는지. 그 외국에 가서 한국 살면은 한국인도 재난지원금 받아야지 당연히. 좀 이민 가고 싶어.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짤막하게 설명드리자면 처형자의 사지를 소나 말, 수레 등에 묶은 뒤 다른 네 가지 방향으로 전진시켜 온몸을 찢어 죽이는 극도로 잔인한 형벌입니다.
지금 안 쓰면은 그럼 언제 쓰란 말이야?
강아지들이 수영 잘해요.
난 돼지입니다.
아,
어,
자, 우리 꿀꿀이 소고기 덮밥 먹자.
와, 어? 아, 맛있게 먹으렴.
응.
응?
아니 젓가락이랑 숟가락 왜 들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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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옳지. 아이, 잘했어. 아, 잘했어. 아니, 거봉이가 너무 못 먹었네. 거봉이 좀 줘야겠어요. 거봉아. 포도야, 너 말고. 거봉이.